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구구입니다. 2028 시즌 장비의 오클랜드가 오늘 아마 이제 전반기 거의 마무리를 하게 될것 같은데 2위랑 6경기 차이 앞선 상태로 알서부 1위 달리고 있고요. 요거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현재 오클랜드가 메이저리그 30개 팀 중에 팀 타율로 세 번째고요. 팀 득점이 가장 많은 팀이에요. 그 다음에 안타도 두 번째로 많이 쳤고 2루타를 제일 많이 친 팀. 놀랍게도 팀 홈런 1위 팀, 오클랜드. <laughs> 뭐, 그런 상태고요. 투수쪽으로 가면 조금 이게 처지긴 하는데 그래도 나쁘진 않습니다 팀 평균자책점은 30개 팀 중에 8등이고요 세이브가 두 번째 오클랜드가 현재 이렇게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다 한번 환기를 시켜드리면서 자 오늘 첫 번째 상대 오늘 3연전만 6번으로 할 건데 첫 상대는 필라델피아입니다 필라델피아가 지금 현실리구에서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데 아, 여기서는 지금 뭐할수있는안 되는 그런 상태고요 필라델피아가 한 점을 먼저 뽑았고요 4할팔리 타율 41홈런에 94타점 음 초고 구다임와야 한강도 줬어 가겠지 그렇지 터타서 공점 쏘로 고 타임이 살짝 늦었는데 그래도 뭐 이거 너무 실다가 와가지고 자 이렇게 1회 바로 1대1 동점 만들었구요 아 오늘 이거 홈런 세레모니 바꾸고 하려고 했는데 까먹고 그냥 해버렸네 지금. 야 필라델피아 근데 다시 한 점을 달아놔서 2대 1이 됐습니다. 한대 무사 3루 오이사고 하고 있지 뭐. 오이사고 안 해? 안 하네? 아이고 이럴 때 장비가 섭질 많이 하던데. 두자 삼루에다 놓고. 아 이거 봐. 아이고 다 나이스. 퍼펙트 접시타. 야 오늘 장비 지금 두 타석 들어왔는데 두 타석과 동점파를 날립니다 자 아이고 경기가 4대4가 됐습니다 1사 1리루 득점권 찬스가 왔고 어. 나이스 야 오늘 장비가 중요할때 계속 잘 쳐주는데 지금 자 일단 다시 오클랜드가 앞서갑니다 1사 2삼루 찬스 만들어놓고요 그렇지 오늘 첫 경기 지금 분위기 좋은데요? 아이고, 8대 4로 이겼구나. 나이스다. 응, 이렇게 1차전 승리 가져갑니다. 필라델피아 상대 2차전 갑니다. 시즌 2중, 2승에서 계속 승리를 못 거두고 있다가 최근에 좀잘 풀리고 있어요. 레인저 소아레즈 완봉도 한번 하고. 첫 타석은 1, 사 1로. 오, 달린다, 달린다. 야, 이거 위험한. 오, 나이스. 소수, 송구, 개판. 오, 구다이. 야, 완전 무릎 빠졌다. 야, 1사 3루야. 자, 풀카운트 1사 3루. 우와 나이스. 프원이지프원이 형. 자, 어제 경기에 이어서 오늘 경기도 첫 타석 홈런포로 시작을 합니다. 자, 시즌 43호. 뭐. 아, 우리 1루 주자 신격에 3루까지 갔는데, 그죠? 아깝네요. 올리바레스. 오늘 경기도 뭔가 지금 출발은 굉장히 잘 풀리는데, 느낌이? 아 2대 2 동점 됐고요. 아, 득점권 찬스입니다. 아아아 이씨. 어 병살을 안 당했고요. 아 이제 누가 점수 좀 내줘라. 몇 대면 오 나이스. 오 클랜드가 3대 2 앞서가고 왔다. 아 이게 와잘 쳤는데. 뭐게 힘이 없어 타구가. 오늘 친구 중에 제일 잘 쳤구만. 오, 이겼어. 이겼으면 됐어. 아, 3대2로 아슬아슬하게 이겼네요. 역시, 요한, 듀란, 세이브. 나이스. 이렇게 1일 차전 다 가져가면서, 위닝 흑정. 자, 필라델피아 상대 마지막 3차전. 자, 오늘 이기고, 수입가자. 이번 시즌, 우리 뭐 거의 복덩이죠? 포르테스 준이 형, 4선발 자리에서, 7승 3패 2.26 평자. 지금 아메리칸 리그 평균자책점 2위. 2 인사 주자 없이 첫 번째 타서. 충전한타 나이스 <laughs> <laughs> 굉장히 그 요상한 소리를 내면서 쳤는데 재수좋게 안타냈 됐습니다 야 6회까지 0대0 맹리하네요 <laughs> 아, 이상한 소리를 내면서 쳤지만 그래도 잘 쳤는데 야 이거 누가 점수를 낼까 그 팀중에 어이구 8회까지 0대0 장비 진짜 한번 해결을 해주자 아직에 던지지 말고, 스트라이크 존으로 던져. 아이 투볼. 아니야, 에이, 아니지, 이거. 왔다! 갈라스. 야, 1루 주자야. 어디까지 칠수 있니? 어? 이거 흠까지 갈수 있지 않을까? 야, 길었던 이 영의 균형을 깨는 장비의 갈라스. 그럼 이제 우리가 9회 초를 막으면 되는 거잖아. 이겼다. 야, 오늘 출발 굉장히 좋습니다. 필라델피아 상대로 3연전 스윕을 하면서 시작하는 오늘 방송. 코르테스 주니어가 그러면 무실점 위에 또 완봉했나? 아이고, 완봉승 했어. 사피안타 무사사구 완봉승, 네스토어 코르테스 주니어. 아, 요번 상대는 클리블랜드 원정 3연전이고요. 자, 클리블랜드 가디언즈가 오클랜드만큼이나 좋은 성적. 그리고 여기도 지금 타격 성적이 굉장히 좋아요. 팀 타격 성적이. 자, 오늘 첫 타석부터 1사 2루 득점권. 여유 컬 컨트롤이 클로치 능력이 굉장히 좋은가 보네. 야 이거 무슨 타격전이 호로도 페임 난이도가 됐는데 갑자기. 근데 너네 건방지다 좀. 오이 사고 안 하네. 1루 비었는데. 야아이 파울이야 파울. 야 어우, 잘 쳤어. 장비야, 오늘 왜 이러니? 첫터석에또 풀어. <laughs> 야, 이거 너무 잘 쳤는데 지금? 야 2대0 앞서갑니다. 어, 내 지금, 내가 치고도 깜짝 놀란 거 아시죠? Yeah. 지감하게 넘어간다. 야 오클랜드가 4대 0으로 앞서가는데 뻔뻔하게 지금 지가 보스라고 나왔어요 칼펀트릴. 2와 3분의 1이닝 동안 사실점을 넣고 보스라는 말이 나오냐 너는? 어이야. 야 이번에는 좌중간 갈랐어. 아이고 클리블랜드가 두점 쫓아옵니다. 아, 아, 오. 와. 야 유격 v 속이 y 살난다 e l y 이 o n e for the out. Yeah, 아 아이, 근데 잘못 쳤어 잠깐만, 이게 장비 타석이 안 돌아오고 끝났으면 좋겠는데, 이겼어, 나이스. 클리블랜드 상대로도 1차전 승리 가져가면서, 오클랜드가 지금 5연승입니다. 야, 강팀 클리블랜드 상대로 2차전 갑니다. 야, 과연 우리 오늘 선발이 잭 라이터인데, 잭 라이터가 클리블랜드 강타선을 좀 감당을 할 수가 있을지. 야, 이사 조자 없이 첫 번째 타석. 우야, 나이스. 아중간 갈라스. 2 4 2이사로 만들어 놨고. 아, 한정됐고 말로네. 유사 말루입니다. 오, 구다이. 으이, 아! 이야. 아. 그렇지야. 야, 이건 저어도 희생플라이고. 조금 더 뻗을 생각이 없니? 아. 살짝 늦었나? 타이밍. 네, 희생플라이로 한 점만. 아, 아깝네요. 그 말루 찬스에서 장비 희생플라이로 한점 내고 끝났어. 2대1이 됐고요 5회초. 이야, 이걸 말루 때 치지거를. 아이고. <laughs> 답답하죠. 오늘 좌중간 갈랐으면 두 번인데, 말루 때는 이게 안 됐단 말이에요. 오 나이스 6대1 잘한다 오클랜드야 어? 오클랜드 타선이 진짜 잘해주네 어? 방비는 8대1을 만드는 걸까요? 아 아까 말루에서 못친 한을 여기서 풀어버린또두경기 연속 프런트고요 이렇게 8대1 만듭니다 오클랜드 6연승 달리고요 폴리블랜드한테도 위닝 확정 잼 라이터가 얘도 약간 강강양약 스타일인가? 클리블랜드 상대로 너무 잘 던졌는데요? 평소랑 다르게? 7이닝 1실점 승리투수 자 클리블랜드 상대로 수입 도전 아 그리고 오클랜드에 7연승 도전 자 1대1 양팀한 점씩 냈고요 4회 초 선두 타자 에이 야왜 그러냐 오늘 2루 땅볼만 두겠지? 장비가 땅볼만 두 개를 당하는 와중에 오클랜드가 2대1 앞서가고요 아니야 아니한데 너무 잘 맞았어 부떻게 그 좋아? <laughs> 아니, 아니야는 아니야거든 지금. 너무 낮은 볼을 건드렸는데 너무 낮은 볼 컨택이 거의 정확하게 되면서 아, 트리블랜드가4대3 아. 역전을 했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동점 솔로 포를 날려야 되는 상황인데요. 빨리야. 에이, 루타다 너무 실망스럽네요. 1루타 우리 어떻게 지적을 만들어 오우! 기적을 만들었어. 야, 이걸 연장까지 끌고 와서 1, 4, 1, 2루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초구볼. 자, 7연승 가자, 7연승. 할 수, 아이고, 이거를! 야! 아! 야! 아! 실수인데, 이것도. 아, 이, 왜 저게 1루 종료되고 가니? 에이씨. 아, 이건 장비 병살이 너무 큰데요? 연승이 6연승에서 끝나고요 클리블랜드 상대 3연전은 그냥 위닝으로 만족을 해야 되는 자, 오늘 방송 초반에 분위기가 지금 굉장히 좋은데 여기서 성적이 굉장히 떨어지는 토론토를 만납니다 역시 3연전이고요 자, 141로 첫 번째 타서 자, 이렇게 성적이 안 좋은 팀 조심해야죠 오클랜드 방광양약도 발동되면 안 되는데 아우 그래 잡지마 삼루까지 장미 2루까지 나이스 첫 타석 2루 터치고 나가고요 아까 1회 찬스에서 득점을 좀 많이 올렸습니다 3대0이 됐고요 흐잇 아 높이 떠버린 타구가 됐고 5회까지 왔는데 아직 2점 리드 지키고 있습니다 1사 1루 오우 야 어어! 야! <laughs> 어, 왜 이렇게 잘 던져! <laughs> 아이, 구다이! 풀카운트! 우와! 나이스! <웃음> <웃음> 야, 이 경기를 넉점 차로 다시 벌립니다. <laughs> 지금 46호고요. 잘 던진다, 잘 던진다 하면 꼭 그렇게 한 번은 한가운데 실수가 오더라고. 아이고, 점수 차더 벌렸습니다. 현재 <laughs> 2가 됐고요. 아이고, 또 달쳤고요. <laughs> 야 완전히 갈라스 아이고 이번에도 갈라스 야, 토론토 상대로 1차전 가뿐하게 승리 가져갑니다 야, 열심히 연승 달리다가 중간에 한번 살짝 끊겼지만 또 바로 승리를 가져가면서 야, 이번엔 토론토 2차전 갑니다 어우 얘 누구야 형자가 10점대 투수가 나왔어요 어우야 어우 깜짝이야 야 언더면 언더라고 미리 말을 하고 던져야지 어우 아 나갔어 <laughs> 이런 애들이 문제라니까 승리 하나도 없고 10점대 평자 이런 애들 아 오크랜드가 한 점을 냈는데 득점권 찬스가 왔는데 장비가 지금 이 대처가 안되고 있는데 이 친구한테 어우야 에이 떴어 떴어 아, 어? 아니야 아이 안 나가는데. 와 다행이다. 다행이야. 아직도 2대1 앞서가고요. 아이 볼넷 출루. 자, 요렇게 2차전 이긴 거죠, 지금? 토론토 상대로도 우리 위닝 확정이고요. 우리가 이제 약팀한테 좀 약한 그런 징크스가 있는데 거의 뭐 3할 때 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토론토 상대로 수입을 아, 할수 있는 찬스가 왔습니다. 자, 1, 4, 1로 첫 번째 타서 야, 어제 안타 못 쳤는데 장비 오늘 힘을 내보자. 그렇지. 아, 이 힘이 없니? 아. 자, 양팀 득점 없이 3회까지 왔습니다. 아 됐다 요번엔 갔다 아잇 아까 첫 타석에 더잘친것 같은데 그렇지가 어, 않네요 선제 솔로포 시즌 47호 아 잠깐만 토론토가 역전을 했습니다 2대1로 오 됐다 아 왜? 와 오늘 오클랜드가 점수를 전혀 못 뽑고 있고. 아 아니냐? 아닌가 보네. 우리 구에 혹시 동점이나 역전 아 불가능. 토론토 상대로도 아깝게 수입을 못하고 그냥 위닝으로 만족을 해야 되는 그런 시리즈가 됐습니다. 요번 상대는 최근 몇 시즌 동안 계속 좋은 성적을 못 올리고 있는 양키스 상대로 3년 전이고요. 자, 양키스가 2대 0 앞서 가는데 문제는 오늘 장비가 굉장히 좋아하는 애죠. 상대 선발, 데인더니, 무사 1리로 찬스입니다. 우와! 아, 왜! 와. 이 자식아 아이, 이게 뭐야? <laughs> 이건 어! 아 경기 8대 2가 됐습니다. 아 양키스한테 1차전 완전히 내주고요. 자 양키스 상대 2차전 갑니다. 자 이건 연장 가서 졌다는 얘긴데 양키스한테 1, 2차전을 다 내주고요. 야, 양키스 상대 마지막 3차전이고요. 야, 우리 스입은 당하지 말자. 야, 양키스가 한 점을 먼저 뽑았고요. 하나? 첫타석 초구부터 공점 쏘로포. 시는 48호가 넘어가고요. 몸 조금 들어온 거잘 썼다. 아, 7에만 1사 1루 어이야 야잘 쳤다 어? 2루 오 다행이다 3루로 <laughs> 바로 던질 줄 알았는데 3차전 <laughs> 아, 가져가면서 어, 양키스한테 아, 수입은 안 당했습니다 다행히 요번 아, 상대는 시카고 화이트삭스 여기도 성적이 조금 안 좋아요 지금 승패 마진이 마이너스 7이고요 야, 우리 1차전 선발은 포테스 주니어 조금 있으면 1점대 평자가 될것 같은데 야, 오늘 10승 도전이고요 첫 터서 코터 득점권이고 아우야 어우야 잡지마 아 이야 중전 아우야 얘네들 왜 이렇게 수비를 <laughs> 오 나이스. 오크랜드가 그래도 5대 0 앞서갑니다. 누가 이렇게 또잘 하나 오늘. 그리 2사 만루 찬스가 왔어요. 아이, 정말. 아 정말 아그러니 그래도 5대 0 스코어가 계속 이어지고. 왔다 야, 완벽한 갈라스. 케인지업 실투인데 이게 홈런이 됐어야 되는데 그죠? 자 1차전 오클랜드가 승리 가져갑니다 몇대 몇? 대 몇대몇출 몇 이겼어? 8대0 나이스 코르테스 주니어는 결국에 10승째를 채웠고요 자, 화이트삭스 상대 2차전 갑니다 자첫타서1사1로 야! 야 요건 가게 해주죠 아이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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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아아스커까지 <laughs> <아니, 웃음> 띄워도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완전 잘못된 생각이었네요. 아, 아이삭스가 4대 2로 경기를 뒤집었고요. 대신 무사 1대1찬스한한 방이면 역전이야. 퍼 아 아니 타구 결과를 좀 좋게 해주면 안 돼? 퍼펙트로 쳤는데 와 직점 하나도 못 올리고 오히려 5대 2로 벌어졌습니다. 아니야 아 슬라이더 세개다 당했네. 자, 경기 8회까지 왔고요. 이거는 또 잡을 건가? 아 넘어갔다 이거는. 9점 차 경기가 됐는데 아, 우리 어떻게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아직 아웃카운트가 5개가 남았는데 자, 장비 시즌 49고요 아못 따라잡았어 2차전 패배 시리즈 1승 1패가 됩니다 야, 시카고 화이트삭스 상대 양팀 1승씩 마지막 위닝 놓고 3차전 4회 말 아직도 0대0 아어떻게 파울이야 아 볼이었니? 아, 우리네. 이, 갔어? 자, 시즌 54인데, 0 약간 뻘쭘하게 넘어갔습니다. 이게 왜 넘어가지? 아, 뭐, 어쨌든 다들 고맙고요 자, 이제 오프랜드가 1대0 앞서가기 시작. 자, 1대0 스코어가 지금 6회까지 이어졌고요 야, 이거 잡혔는데? 인하고 아. 야, 이건 너무 아쉽다. 밟쳤는데 몸쪽 낮은 거. 에이. 이게 뭐야? 3대 1로 역전당했고요. 아, 볼래. 야, 과연 이 찬스를 못 살리고 패배 아 화이트삭스한테도 루징이에요. 이 강강약약이 또 이게 나오네. 양키스 3연전에 이어서 두시리즈 연속으로 루징을 당하고요. 아, 오늘 영상 마지막 3연전이고요. 상대는 지금 딱 5할 승률 거두고 있는 디트로이트 2사 아, 주자 없이 첫 번째 타석 첫 나이스 아, 첫 타석 출발 좋다. 자, 완전히 갈라스 점수는? 어우 나이스 점수 1대0 오클랜드가 앞서갑니다 오우 하나 갔다 이렇게 2대0 만듭니다 야금야금 시즌 51호구요 아, 그래도 오늘 나름 오늘 영상 10번째 훈련이 넘어갔습니다 오늘 우리 톱도 누군가? 무실점 잘 던지네 야, 6회까지 2대0이고요. <laughs> 야왜 그래. 발좀 던져봐. 골질하지 말고. 에헤이. 야, 볼렛 출로 아이 나이스. 야너 누구니. 아이고 널 여기서 만나네. <laughs> 야, 오클랜드가 6대0으로 앞서가는 와주, 이, 이 와중에. 야, 마운드에는 장비 컨텐츠 초창기에 오클랜드를 쑥대밭으로 만들었던 야, 신타로 푸지나미가 올라와 있습니다. 후지나미를 처음 만나는 장비인데. 어우, 야, 오, 야, 코스윙이야. 후신 98마일. 슬라이더, 스플리터 터보 커터인데 왜 그렇게 털렸어, 맨날? 어? 빛도 빠르고 변하고 좋은데 왜, 왜 그렇게 털리는 거니? 뭐가 부족해? 어우, 이렇게 잘 던지는데. 아완안 넘어갔네. <laughs> 야, 나탐구 간다. 어. 크로스. 이 아, 상대 예. 첫 맞대결이었는데. 1타점 3루타. <laughs> 야, 너무 좋아하지 마. 야, 오늘 삼성하고 3만 타의 4출루 경기 1루타. 하고 있고요. 뭐야? 어, 뭐 히포더 사이클 저거야? 3루타 쳤고. 어, 1루타가 모자라네? 어, 1루타가 없어 지금. 히포더 아, 사이클 한번더 가나요? 아씨 어, 홈런 치면 어떡하지? 아! 어? 홈런 침을어디까지 걱정했는데 직접 넣었나아 <laughs> <laughs> 이거 히포더 사이클 쳐주면 안돼? 아 참, 차눈 없이 장비가 여기서 홈런을 치면서 히포더 사이클 실패가 거의 확실시 되고 있어요 아, 그 조절을 못해 그거를. 자, 독립기념일을 맞이해서 1차전 가뿐하게 지금 승리를 가져갑니다. 디트로이트 상대로 10대 0. 우리 완봉승을 하는 애들이 왜 이렇게 많지? 선발 투수 중에. 자, 이제 디트로이트 3연전에 2차전 갑니다. 오늘 방송을 3연전 스윕으로 시작을 했는데 마무리도 딱 스윕을 하면서, 아 지금 2차전에 말하긴좀 너무 빠르구나. 뒤에 배경이 공이 잘안 보이는 배경인데. 사격 성적은 왜잘 나오지 이렇게? 이거봐 아 2루타를 이제 쳤네 아 오클랜드가 오늘 또 득점이 없습니다 1사 2루 지금! 아왜 자꾸 저로가 하핳 <laughs> 어 되게 치기 좋은 공들이 오는데 결과가 안 나오네 아 이게 경기가 팔회까지 왔는데 아직도 한점차 뚜야! 에이 야 그래도 이게 무사에 2루까지 가주면 이게 득점으로 연결되지 않을까? 어, 2루 타치고 무사 2루 만들어놨는데 과연? 나이스! 오 나이스! 이야 역전시켰어. 잘한다. 오클랜드 쐐기 투런이... 아... 1루타 야 우리 막을 수 있겠지? 요한두랑 나이스 2 차전도 승리 야, 그러면 마지막 디트로이트 3연전에 일단 위닝은 확정입니다. 자 오늘 영상 마지막 경기에서 3연전 수익 도전 야 오클랜드가 선취점 뽑았습니다 2-1로 에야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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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cides to eat it. 내야 안타. 야 우리 점수를 더낼수 있을까? 2 4 1이었였는데 2대 1 됐습니다. 아 이게 불안 불안한데 한점 차. 쳤. 가볍게 쳤는데 타구가 뻗질 않는 구나야 후지나미를 또 만났습니다. 어그저께 만나서 3루타 하나 쳐줬는데어 후지나미 너 나한테 너무 잘해주는 걸? <웃음> 후지나미. <웃음> 잘한 게 없구나, 또. 5대1 시즌 53호. 니가왜 그렇게 털렸는지 이제 좀알것 같아. 야, 마지막 경기에서 후지나미 상대로 기분 좋게 쐐기 펌프. 아이고, 점수는 더 많이 벌어졌어요. 8대2. 아 친다. 자 오늘 수입으로 시작해서 수입으로 끝나는 오클랜드 디트로이트 상대로 3연전 수입을 가져갑니다. 장비가 이번 시리즈에서 14타수 11안타를 대충 친것 같습니다. 레인저 수아레즈 오늘도 잘 던졌고. 잠깐만 오늘 3연전 시리즈만 6번을 해가지고 총 18경기를 진행을 했고요 필라델피아 3연전 스윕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야, 마지막에 디트로이트 3연전까지 스윕을 하면서 오늘 야 오늘 12승 6패 승패 마진 플러스 6을 기록을 하고요 정규 시즌은 절반 이상을 이제 소화를 했거든요 승패 마진 플러스 23 알서브 1위 독주체제 2위 에인젤스랑은 이제 7경기 차이로 벌어졌습니다 이렇게 잘할 수가 있나? 오클랜드 성적 좀 보세요. 팀 장타율이 5할이 넘고, 팀 OPS가 0.844, 팀 평자가 3.65, 이게 말이 됩니까? 약간 섣부른감은 있지만, 오클랜드 이 정도면, 이번 시즌 장비 첫 가을 야구 구경은 할수 있지 않을까. 아주 큰 어떤 변이 닥치지 않는 이상, 그런 생각이 들고요. 지난 영상에서 장비가 타격이 조금 주춤했었는데 오늘 다시 좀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타율도 한 1분 정도가 올라갔고요. 18경기에서 오늘 홈런 12방. 53홈런에 118타점. WAR이 벌써 10을 넘어갔고요. 볼렛 비율이 3진 비율보다 계속 지금 더 높은 상태 유지하고 있고. 6.9 타수당 홈런 한방 주춤하는가 싶더니 다시 또 반등에 성공한 장비의 타격 개인 성적 보시면은 장비가 타격 1위고 윌리엄 콘트레라스가 타격 3등 최다 안타도 장비 1위 그다음에 우리 테이블 세터죠 앙헬레스 와14한타로 최다 안타 4위 그다음에 이루타 장비 1등이고 콘트레라스가 이루타 4등 그다음에 장비 홈런 1위 콘트레라스 쉬는 날 4번으로 나오는 놀란 존스가 20 홈런으로 홈런 5등. 장백효보다 홈런을 하나 더 쳤네 타점도 장비 1등 논란존스 타점 7등 장비 외에 다른 선수가 이첫 페이지에 들어가는 경우가 없었거든요 개인기록이 오클랜드가 이렇게 됐습니다 득점도 1위고요 장비 도루가 루이스 랭이포가 도루 6등 출루율 장비 1등 윌리엄 콘트레라스 3등 장타율 장비가 1등 윌리엄 콘트레라스 4등 OPS 역시 장비 1등 콘트레라스 3등 다승이 오늘 호세 어퀴디가 잘 던졌는데 약간 승운이 없으면서 오늘 1승밖에 추가를 못했어요. 그래도 단독 다승 1위고요. 호르테스 주니어가 다승 3위가 됐습니다. 두 자리 수 승리 되면서 아 세이브 순위에서 요한 두란이 밀렸네. 단독 1위였는데 엘리 모건한테 밀렸네요. 클리블랜드 아, 세이브 2위. 그 놀라운 게 요한 두란이 아마 이번 시즌 첫 번째 영상에서 불운을 두 개나 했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약간 걱정을 했었는데. 그이후로불론이 하나밖에 없어. 평자가 1.6에, WHIP가 0.92. 마무리가 이정도 성적이면 뭐, 너무 좋죠. 이닝 수보다 3진 훨씬 많고. 다음에, 역시, 우리 또, 복덩이, 사선발, 호르테스 주니어. 평자 1위로 올라갔습니다. 유일하게 혼자 1점 대방어율 찍고 있고요. 호세어 키디가 평자 9위, 레인저 수아레즈가 14등. 다음에, 셔다우시 완봉이죠. 호르테스 주니어 완봉 3회, 1등. 호세어 키디가 2번. 탈삼지는 놀랍게도 맨날 털리는 잭 라이터가 5등, 이닝 소화는 호세 어퀴디가 두 번째로 많고요, 코로테스 주니어가 네 번째, WHIP 호세 어퀴디 3등, 후수 WAR 코르테스 주니어가 3등, 그 타자 WAR 장비 1등, 콘트레라스 3등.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편집된 영상 올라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